목살도 한 근에 육천육백 원. 우리나라 목살도 한 근에 육천육백 원.
뭐 사오라 했지?
소불고기도 육천육백 원. 오장만 드려요. 우와, 어머니 김치 샀네.
뭐 닭발 좀 주세요.
어머니 김치 샀어.
닭발?
자, 우리나라 목살도 한 근에 육천육백 원.
이거 아니야?
맞아.
소불고기도 육천육백 원. 오전 형님.
하나 드려요.
자, 우리나라 목살이 한 근에 육천육백 원. 자, 우리나라 목살이 한 근에 육천육백 원이에요.
음, 결국 닭발이군요. 아,
자, 우리나라 목살이 한 근에 육천육백 원이에요. 이게 마지막 오전에 소불고기도 육천육백 원.
근데 사, 상구, 상구 씨가 하는 닭발이 진짜 맛있어.
네.
와, 나 닭발 안 먹는데, 와, 저번에 한번 먹어보고 놀래버렸잖아.
그래서 맛있었어요?
어, 너무 맛있었어. <laughs> 살이 쏙 빠지니 어떡해.
편집해. 아이고, 잠깐만, 내 손가락이 나오네. 내 손가락이.
아, 형에서 요리해서 이렇게 먹, 먹고 있다.
짠.
아니, 형, 아, 그걸 찍을 거면 여기 닭발, 닭발 찍어라.
손을 치워야, 니, 니 손을 치워야 닭발이 나오지.
아, 진짜.
손으로 이렇게 막아놓고 <laughs> 닭발 찍어야 돼.
배터리 어디 갔냐? 이걸로 찍어야지.
충전하고 있어.
배터리 어디 갔어?
아, 아까 충전해놓고.
뭐 아까 보니까 배터리 육십 퍼센트 있던데. 그러니까 이게 그 배터리 불감증이 이런 데도 와.
어떠세요?
아, 끝이에요, 그게?
어.